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어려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곳을 내려 빠지게 되면요. 백이 그냥 가만히 이런 곳을 지키기만 하더라도 흑이 지금 이런 곳을 두어야 되는데 여기선 집이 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지금처럼 급소를 치중하고 이렇게 단수를 치면 먹여치는 수순으로 인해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마치 이런 곳을 찝어가는 수가 정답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지금 이 모양에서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단수를 쳐요. 흑이 마치 이런 곳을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되어서 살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처럼 치중을 허용하게 되어 결국에는 흑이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요. 과연 정답이 있긴 한 걸까요? 자, 이 모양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할 텐데요. 정말 어렵지만 신기한 그러한 수순들이 정답이 됩니다. 그럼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 모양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이게 무슨 정답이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백이 당연히 이곳을 연결을 하겠죠. 이때 여러분 중요한데요. 여기서 이런 곳을 두는 건 절대 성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이 여기서 아주 어마무시한 수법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찝어가면서 치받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이 만약에 연결만 해준다면 지금처럼 타고 넘어가서 너무 쉽게 흑이 살겠죠. 하지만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 가만히 이곳을 내려 빠지는 수가 역시나 흑에게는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됩니다. 그럼 여기선 흑도 가만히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버리는 그러한 수순을 연구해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좋은데요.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먹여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뒤에서 단수를 치면 여기 두 점이 단수가 되었기 때문에 먹어야 되는데요. 지금처럼 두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말 깜짝같이 신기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지금 뭔가 홀린 것 같은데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이 모양에서 이곳을 빠지는 거는 분명 백이 흑을 살려줬기 때문에 백이 여기서 다시 한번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순이 조금 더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흑이 지금처럼 이곳을 단수 치는 거는 이것은 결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다시 한번 좋은 수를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어떠한 수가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 여러분 정말 신기한 그러한 수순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곳을 때려내는 수가 정답이 됩니다. 백이 당연히 이곳을 차단하겠죠? 이때 다시 한번 이곳을 끊어갑니다. 백이 흑 3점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때 가만히 이곳을 막게 되면요. 이곳을 잡기 위해서 이곳을 치중했다가는 지금처럼 이곳이 끊어져서 백 2점이 잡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곳을 단수 쳐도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있어서요. 이곳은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도 지금 이곳 약점을 지켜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가만히 이곳 급소자리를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정말 어려운 수순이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그럼 그 어려운 수순 저와 함께 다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젖혀가는 수였고요. 연결하면 다시 한번 치받는 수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곳 일선을 뻗으면 가만히 끊어가고요. 이곳 환격으로 흑 두 점을 먹으면 뒤에서 단수 친 다음에 지금처럼 두어 흑을 살리면 성공이 됩니다. 다시 한번 그런데 여기서 백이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있죠. 이땐 흑도 이곳을 먹고 이곳을 단수 치면 끊어가고 먹으면 뒷수를 줄여서 이곳의 약점을 백이 지켜야 될 때 흑도 지금처럼 지켜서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문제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문제는요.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난이도에 속하는 아주 까다로운 문제인데요. 여기 있는 백도를 괴롭혀서 패를 만들면 성공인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이 패를 만들어야 되는 것일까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모양에서 여러분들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으로 끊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치받는 단수가 좋아서요. 때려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이곳으로 단수를 치는 수가 좋아요. 백을 잡기 위해서는 이곳 급소자리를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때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하나 밀어버리면 급소가 이곳 아닙니까? 그래서 흑도 이곳을 둬야 되는데 백이 때리는 순간 어떻습니까? 이곳은 빅이 되어 아쉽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찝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둔다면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잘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뒤에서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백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이곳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이곳을 대따냅니다. 그럼 백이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다시 한번 대따내고요. 막았을 때 지금처럼 두게 되면 어떻습니까? 패가 되어서 이 모양의 정답 수순이 됩니다. 사실 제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고 수순을 진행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 모양의 정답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으로 찝는 수가 정답 수순이고요. 백이 그냥 이으면 이렇게 두는 순간 어떻습니까? 이것은 오궁도화로 백이 잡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은 지금처럼 이 뒷수를 줄여와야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약간의 실수가 나올 수가 있죠. 바로 어떤 수가 있죠? 이곳에서 단수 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면 이것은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수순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이곳으로 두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어려운 그쪽 방향이죠. 반대쪽 일선 방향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백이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연결했다간 지금처럼 두어 백이 모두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뒤에서 단수 치는 것도 백의 최선의 수순인데요. 이때 흑이 지금처럼 때려내고요. 백은 당연히 흑 세 점을 먹어야 되겠죠. 이때 흑이 다시 대따내고 막았을 때 지금처럼 막게 되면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진 않지만 멋진 패수순을 만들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